삼성전자가 이번 이 분기에 무려 십조 원 넘는 영업이익을 냈대요. 시장에서는 팔조 원 정도 예상했는데 이걸 훌쩍 넘긴 거예요. 이게 왜 중요하냐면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에이아이 열풍 덕분에 급등하면서 삼성의 주력 사업이 드디어 회복세를 탄 거예요. 특히 반도체 부분에서만 오조 원 가까이 벌어들였다고 해요. 물론 스마트폰 쪽은 원가 부담으로 조금 힘들었지만 전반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신호예요. 주식시장에서는 이런 예상보다 좋은 실적이 나올 때 주가가 크게 반응하거든요. 우리는 살아가며 우연히 들은 한마디 정보가 인생의 전환점이 되기도 하는 놀라운 경험을 하곤 합니다. 때로는 무심코 스친 조언 한 줄이 생각지도 못한 기회를 열어주기도 하죠. 그래서 좋은 정보는 나눌수록 더 큰 가치를 지닌다고 믿습니다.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마주한 이 정보가 앞으로의 투자 여정에 뜻깊은 이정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삼성전자에 관한 정보 더 원하시면 아래 더보기를 눌러 신청해 주세요.